맞아.
그냥 줘봐. 자, 다람쥐처럼 먹어.
이게요?
다람쥐처럼 안에 뭐가 들어있나 먹어봐. 뭐가 들어있어?
빵같이.
빵 같아? 봄이는? 봄이 건 팥인 것 같고. 쌤이 건 뭐 들어있어?
빵.
팍 빼야 돼. 뭐가 들어있어 안에? 어? 뭐야 이거? 하얀색 무슨 맛이야?
맛있다. 먹어봐.
맛있어? 봄이는? 호두과자 맛이 어때, 쌤아?
맛있다.
맛있어? 봄이는 어때? 맛있어? 다음에 또 사줄까?
먹어봐.
응. 뭐야, 치즈야? 크림이야, 뭐야?
맞천 원.
마천 지나갔잖아 지금. 금방 갔잖아.